아유. 형아, 끝말잇기도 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.
영, 세,
하. 요. 점.
파.
개. 라면. 빨리 먹자, 형아.
맛있지? 짜파게티에 그 스프하고 신라면 스프하고 믹스했어. 매콤달콤. 간, 약간 약간 간짜장 맛 나지 않냐?
더블 엑스 합체 짜장라면.
어때? 무슨 맛이야? 매콤 매콤하지 약간? 매콤하고. 양파도 먹어. 양파도 볶아가지고.
아까 먹었는데?
어, 어.
또 먹어야겠다.
양파도 부드러워.
음.
<laughs> 아빠도 이제 먹어야겠다.
짜잔.
알았어, 먹어. 아니 용량도 없어 어차피. 먹고 있어.
이제 이주에 말이 끝나겠어.